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구약성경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여러분, 주님, 여러분 예배드리는 그 가정 예배 처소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천국과 지옥 무엇이 다를까요? 다른 게 많지만 가장 두드러진 차이가 하나 있는데, 바로 지옥은 감사가 없는 것이고 천국은 감사가 날로 날로 퍼져나오고 확대돼 나가는 것이 천국입니다. 여러분, 감사의 달을 지나면서 여러분 가정과 있는 처소를 천국으로 만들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헨리 포드가 자동차 왕으로 한창 명성을 날리고 있을 때에 조지아주에 있는 시골 초등학교 선생님이 헨리 포드에게 이런 편지를 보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학교에 피아노 한 대를 놓고 싶은데 천불만 기증해 주시겠습니까? 포드는 늘 그렇듯이 그런 부탁의 편지가 워낙 많이 오기 때문에 그냥 성의 없이 간단히 답장을 써서 십 센트를 넣어가지고 동봉해서 그 선생님에게 보냈습니다. 헨리 포드 같은 엄청난 부자가 달랑 십 센트를 보냈다는 그 사실에 너무너무 속이 상하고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렇지만 십 센트를 받은 교사는 이내 생각을 고쳐먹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천불은 아니지만 그래도 십 센트가 왔지 않냐. 이걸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십 센트라도 보내주신 그분을 생각해서 그걸 헛되이 쓰고 싶지 않아서 밤새 고민을 하다가 십 센트를 들고 씨앗 파는 데로 갔습니다. 그래서 땅콩 씨앗을 샀어요. 그리고 학생들과 학교 그 앞에 있는 밭에다가 씨앗을 심고 농사를 지었습니다. 땅콩 밭을 경작한 거예요. 구슬땀 흘려가면서 열심히 잘 가꾸었습니다. 그리고 땅콩 농사가 잘 돼서 잘 익은 땅콩을 잘 추스려 가지고 박스에 넣어가지고 감사 편지를 써서 이 헨리 포드에게 보냈습니다. 이 헨리 포드가 이 땅콩 상자를 받아들고 감동을 먹은 거예요. 그리고 학교에 천불이 아닌 만불을 기부했습니다. 천불의 일만 분의 일인 십 센트를 받고도 불평 한마디 하지 않고 감사한 여교사의 그 마음씨가 결국 십 센트의 만, 십만 배가 되는 만불이라는 수확을 가져온 것입니다. 바로 마르다 베리 선생님의 작고 작은 감사가 엄청난 기적을 불러온 것입니다. 한 해가 저물어가는 시간에 지금 우리는 감사절 세 번째 주일을 맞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절 지나오면서 여러분과 제 감사의 지수는 어느 정도 다다랐는지요? 여러분, 가만히 보면 감사처럼 쉬운 게 없는데 또 감사처럼 어려운 게 없어요. 그래서 하루에도 지옥과 천당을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진폭이 큰 게 우리네 삶입니다. 그래서 셰익스피어는 그의 작품 As You Like It, 그대 좋으실 대로라는 그 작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람아 불 테면 불어라 겨울바람아. 그래도 사람들이 감사치 않은 만큼 모질지는 않구나. 그렇습니다. 감사치 않은 사람은요, 차갑고 모진 겨울바람보다 더 모질다고 한 그의 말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감사치 않은 우리의 모진 마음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시편 오십 편은 다윗 왕 시대에 살았던 아삽이란 성가대 디렉터를 말합니다. 그 사람이 쓴 노래입니다. 그리고 아삽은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가는 사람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압축하면 감사입니다. 그래서 아삽은 십사 절에서 오늘 본문 이십삼 절 연거푸 이렇게 강조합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그런데 아삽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 나오면서 가장 중요한 감사가 빠졌다는 것을 지적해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감사가 빠지면 어떻게 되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다. 즉, no thanks, no God. 여기서 우리는 감사 없는 삶의 심각한 위기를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비온 뒤에 길이나 아스팔트를 보면 여기저기 웅덩이들이 푹 패여 있잖아요. 크고 작은 웅덩이들이. 그리고 피하지 못하면 물에 고여서 물에 안 보이니까 큰 낭패를 겪고 맙니다. 바로 감사가 없는 삶의 시간과 삶의 자리가 마치 이런 웅덩이에 빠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런 전방에 가면 남쪽과 북쪽, 이북과 남한을 그 가로 경계를 짓는 비무장지대가 이만큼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때 거기에 육이오 때 묻어놓은 지뢰가 아직도 있는데 이게 묻혀있던 게 튀어나와서 안 터지고 안전사고를 당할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바로 감사가 없는 삶의 기간, 삶의 자리는 마치 인생길 걸어가다가 묻혀있는 지뢰를 받는 것과 똑같습니다. 에이, 뭐 감사가 좀 부족하다고 뭐 그렇게 큰일 날 일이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감사가 부족하면요, 감사가 고갈되면 다툼의 도미노가 일어납니다. 미움의 도미노가 일어납니다. 갈등의 도미노가 일어납니다. 이기주의의 도미노가 일어납니다. 극단적인 일로 치닫는 것이 계속 이어집니다. 어디서 말이에요? 가정에서 그러하고, 직장에서 그러하고, 사업장에서 그러하고, 심지어 교회에서도 그러하고, 나라와 세상에서 그러합니다. 언제까지 그런 일이 되풀이되는 겁니까? 감사가 있을 때까지, 감사로 메워질 때까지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아삽, 본문에 아삽이 감사가 없다고 시작하는 그 대상이 아주 아이러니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선택하여 부른 사람들이 바로 그렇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야 감사가 뭔지 모르니까 그렇다고 치더라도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 감사가 빠졌으니까 바로 여러분과 저 같은 신앙인들을 일컫습니다. 그리고 오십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이 이 사실을 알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거한다.
증거한다는 말은요, 내가 너 손바닥을 보듯이 훤히 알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내 마음을 꿰뚫고 있다는, 내 상황을 다 하나님 여기까지 다 알고 있다는 걸 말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팔 절에 다소 의아스러운 말씀을 하십니다. 들어보세요. 내가 너의 재물을 인하여는 너를 책망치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무슨 말입니까? 재물은 있습니다. 번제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감사가 담겨져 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오십 장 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아주 매우 안타까운 마음을 털어놓습니다. 내가 가령 주려도 배가 고파도 너한테 말하지 않을 것은 세계와 거기 충만한 모든 것이 내 것이다. 무슨 말씀이에요? 네가 조금 있다고 자랑하느냐? 그것으로부터 내게 재물을 가져왔느냐? 그런데 마치 내가 그것이 없으면 큰일 나는 듯, 하나님은 내가 그것이 없으면 아쉬워하는 듯 그렇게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이다 이 말씀이에요. 뭐든지 사람에게 뭔가 조금 있는 것이 문제, 없으면 아예 싸울 일도 없죠. 뭔가 좀 편안하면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코가 둔해지고 귀가 둔해지고 감성이 둔해지고 이성이 둔해지고 급기야는 영성도 둔해집니다. 그러나 세계와 미국이 다투는 것은 다툴 거리가 있기 때문에 다 아무도 없으면 다툴 거리도 없죠. 이미 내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는 자의 자기 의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원래 우리 것이가 있었습니까? 하나도 없었어요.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 오십 장 이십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존재로 취급하는구나. 아주 직선적인 노골적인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우리와 같은 수준으로 생각했다는 말이죠. 자기 기준에 괜찮으면 괜찮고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든 말든 그건 관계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물의 가치가 뭐로 결정이 됩니까? 선물이 지니는 값어치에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백만 불짜리 프라이스 태그로 결정된 게 아니라 그 선물을 받을 사람을 얼마나 귀히 여기고 존중하냐에 따릅니다. 선물은 백만 불어치인데 거기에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 없다고 하면 그는 백만 불짜리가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 바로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재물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렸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했다는 거죠.
하나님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그 결과 하나님을 나와 같은 수준으로 생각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범하기 쉬운 그런 실수와 잘못과 허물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제물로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은 제물이 아니라 여러분과 저 자신입니다. 여러분과 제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비록 제물을 가지고 나오지만 하나님은 당신께 감사하는 마음을 먼저 원하십니다. 당신을 인정하는 마음을 먼저 원하십니다. 우리가 제물을 가지고 나오게 된 이유와 간절함이 바로 하나님에게만을 주님은 원하십니다. 그리고 제물을 가지고 온다 한들 뭐 그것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 이미 다 주신 것이거든요. 아무리 대단한 걸 드려도 하나님께는 지극히 작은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 제물로는 하나님을 결코 감동시킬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을 향한 감사만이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습니다. 감사란 말의 뜻을 살펴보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속상하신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먼저 감사의 감자라는 말은 충만하다는 단어와 마음이란 단어가 합쳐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그 뭐예요? 그 대상에 대한 감사로 꽉 들어차고 그 마음에 깊이 새기는 것, 이게 감사라는 거예요. 또 사자란 말은 말을 뜻하는 그런 단어와 막 쏘아댄다는 그 두 단어가 결합됐는데, 즉 감사는 그 대상에 대한 고마움을 제일 먼저 입술의 고백으로, 다음에 행동으로, 맨 마지막에 제물로 표시하는 것입니다. 근데 제물만 드리고 감사의 도리를 다했다고 하니 하나님께서 속 안 상하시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너한테 이르지 않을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다 내 것이다. It's mine. The universe is mine. The sun is mine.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다 필요 없다. 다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는 제물이 이게 부자의 것인지 가난한 사람의 것인지 이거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제물이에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과거 제물을 드릴 때는요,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대로, 부자는 부한 대로 각기 형편껏 누구나 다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께서 재물의 많고 적음을 지적하지 않으신 겁니다. 왜요? 나름대로 재물은 그냥 들고 왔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감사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 여러분과 제가 얼마나 부자냐 얼마나 가난을 보시지 않으십니다. 감사하는 사람인가 아닌가 그것을 봅니다. 혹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넉넉함이 있으십니까? 거기에 풍성한 감사를 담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혹 지금 가난한 형편이 없습니까? 거기에도 풍성한 감사를 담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마음에 담겨있는 감사의 정도를 정확하게 보시고 재십니다. 자신의 넉넉함 속에 드리긴 하지만 진정한 감사가 없는 인색한 사람은 가난한 부자입니다. 또한 자신의 가난한 처지에 파묻혀가지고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잊고 그렇게 산다면 이중적으로 가난한 사람이에요. 실제로 가난해서 어렵고 감사를 잊어버려서 마음도 가난하고 어느 경우는 하나님이 다 안타까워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의 이 속상함이 혹 여러분과 저를 향한 것은 아닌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처럼 나름대로 마련한 재물이 있으나 감사가 메말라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 섭섭하게 하는 우리가 아닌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 삶의 그 시간과 자리에 감사가 부족해서 감사가 메말라서 움푹 패인 흉한 웅덩이와 여기저기 터진 인생 지뢰 흔적들을 다시 감사로 쫙 덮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마음에 주님이 진정 원하시는 감사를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는 가난하고 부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마음의 문제이며 생각의 문제입니다. 이에 관해 데보라 빌이라는 분은 그의 책 감사의 힘에서 다음과 같이 적고 있습니다. 영어의 thank는 감사함을 전한다는 뜻을 지닌 고대 영어 Phoenician에서 그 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어의 뿌리가 되는 팽크는 생각하다는 뜻을 지닌 think의 어원입니다. 그러므로 삶에서 항상 기쁨을 찾고 끊임없이 기도하며 모든 것에 감사하십시오. 감사하는 것은 삶을 사려 깊게 바라보고 생각하며 기쁜 일을 찾아내는 일입니다. 짜증이 가득한 마음의 한 구석에서 기쁨을 찾아내는 힘, 그것은 바로 감사함입니다.
감사하다는 한마디의 힘입니다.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여러분, 감사할 제목이 없어서 감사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할 제목을 찾지 못해서 감사하지 못하는 겁니다. 감사할 때가 아니라서 감사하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감사할 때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는 겁니다. 한동안 뒤뜰 정원과 슬로프를 손질을 못했습니다. 그런 사이에 뒤뜰에 waterfall의 물에 녹색 이끼가 많이 끼어 있습니다. 물이 맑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물이 어떻게 맑게 변하는지 아세요? 하얀색 chlorine 태블릿을 하나만 넣으면 금세 물이 맑아지기 시작합니다. 물의 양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이 작은 태블릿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져오는 효과는 가히 신기할 정도입니다. 감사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작은 감사로 절망이 소망이 됩니다. 슬픔이 기쁨이 됩니다. 걱정과 염려가 평안으로 바뀝니다. 울상이 웃는 상이 됩니다. 부정이 긍정이 되고요. 속상한 마음이 누그러집니다. 날카로운 말에 부드러움이 더해집니다. 우리 한번 좌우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힘을 느껴보세요. 해보시죠. 고마워요. 감사해요. 어떻게 뭔가 느껴지지 않나요? 그러기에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게 원하는 것이 감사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 그러기에 목사의 웅변가의 시인이었던 조지 허버트 목사님은 감사에 대한 그의 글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제게 너무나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바로 없기는 제게 한 가지만 더 주옵소서. 감사의 마음을. 그리고 그는 그의 글을 이렇게 끝맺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좋을 땐 하나님 당신의 축복이 마냥 계속될 것이라고 여겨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 심장에 박동이 뛰는 생명의 시간 동안 당신을 찬양하는 감사의 마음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 압니다. 얼마 전 월드비전으로부터 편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저희 가정에 후원하고 있는 아이들 중에 하나인데 잠비아에 살고 있는 기분이란 아이에 대한 편지였어요.
편지를 받았던 순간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이 기븐이 살고 있는 마을이 자립에 성공했다는 그런 사실이었습니다. 편지 시작이 다음과 같이 아주 거창했습니다. There are some big changes to celebrate in Given's life. 기븐의 인생에 축하해 줘야 할 커다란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기븐의 감사를 담은 사진과 더불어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기븐이 살고 있는 마쿵와 마을이 귀하의 후원과 기도로 놀라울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이제 마을은 스스로 미래의 도전을 능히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자립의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한편으로 하나님께 많이 부끄럽고 송구스러웠습니다. 기븐에 비하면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상상할 수 없이 많은데 제 그 아이에게 보낸 후원은 참으로 보잘것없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어린 기븐이 저희 작은 후원에 대한 감사가 난 기적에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난 구 년여 동안 제가 한 것은 매달 작은 후원금을 보내고 기븐과 그의 마을 잠비아를 위해 매일 기도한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기븐은 기회 있을 때마다 감사가 가득한 글을 제게 보내주었어요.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잠비아의 한 마을을 이렇게 송두리째 바꿔놓으셨습니다. 기븐의 작은 감사가 하나님의 큰 기적을 낳았습니다. 이것을 순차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저의 작은 정성에 기븐이 감사를 얹었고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 큰 기적을 이루신 겁니다. 기븐이 사는 마을 마쿵화를 하나님께서 가난과 결핍, 비위생, 그리고 미자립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감사의 힘이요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큰 구원과 은혜에 비하면 우리가 드리는 감사 정말 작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고 정말 바라시는 것이 바로 우리의 그 진실한 작은 감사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진실한 작은 감사를 끊임없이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는 첩경이기 때문입니다. 하잘것없는 십 센트에 대한 감사가 거부, 포드를 움직이는 큰 기적을 가져왔듯이 말입니다. 아프리카 하나의 작은 감사가 마을 전체를 송두리째 바꿔놓는 기적을 가져왔듯이 말입니다.
아신 대로 지금 우리가 지나고 있는 현실은 더욱 힘들고 어려워지는 가운데 앞날에 대한 불확실성만이 점점점 더 커져갑니다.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조차 극도의 혼돈과 무질서 속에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고 또 팬데믹의 또 다른 파도가 밀려오려고 합니다. 이 막막하고 답답하고 상황이 풀릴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걱정과 염려, 원망과 불평할 일들만 자연스럽게 늘어갑니다. 바로 오늘 지금 이때가 여러분과 저희 마음과 삶에 작은 등불을 켤 때입니다. 작은 감사의 등불이 그것입니다. 이 작은 감사의 등불을 켜고 감사를 우리 마음에 가득 채우십시다. 감사를 입술로 고백하십시다. 감사를 행동으로 옮기십시다. 하나님께서 큰 구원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막막하고 답답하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우리를 위해 밝고 환한 소망의 길을 여실 줄 믿습니다. 죽음 저편에는 영원한 천국의 영광을 오늘 이 요징한 세상 속에서 누리는 기쁨도 맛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이 은혜를 오늘과 내일 그리고 시마다 때마다 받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만큼 사랑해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복과 은혜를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부한가 아닌가를 따라 우리를 다스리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얼마나 유명한 존재인가 아닌가를 따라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우리가 얼마나 감사의 사람으로 주 앞에 섰는 이거를 보신 하나님, 우리의 작은 감사, 진실된 겸손한 감사를 주의 손에 올려드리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지금은 눈물이지만 여기에 감사를 담게 하옵소서. 지금은 아픔이지만 여기에 감사를 담게 하옵소서. 지금은 어둠이지만 여기에 감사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상실이지만 여기에 감사를 덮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절망이지만, 지금 문제 가득하지만 여기에 감사를 얻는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팬데믹 위기도 몰아치고 개인과 사회 위기도 몰아치고 이런 가운데서 환난 날에 주님을 감사함으로 부릅니다. 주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로 제사를 다 영원하게 한다 말씀하였으니 주 우리 작은 감사가 하늘을 진동하는 영광을 불러오게 만들어 주시고 그 끝에서 주여 우리 개인의 구원과 가정의 구원과 세상의 구원과 미국의 구원함을 보는 능력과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